손오공이 손안의 파편들을 모아 다시 하나의 불꽃 금고봉으로 응축시켰어. 그때 갑자기 한 자루의 마검이 허공을 가르며 날아왔지. 오공은 금고봉을 비틀며 순식간에 그 크기를 몇 배로 키웠어. 하지만 상대의 마검이 그대로 금고봉을 꿰뚫었고 그 순간 금고봉은 얼음처럼 얼어붙었지. 적은 강력한 힘으로 오공을 땅에 내리꽂았어. 오공의 눈에 분노가 타올랐어. 그는 금고봉을 땅에 내리찍으며 포효했지. 돌바닥이 갈라지고 불길이 폭발하며 금고봉이 다시 자라났어. 그 불길 속에서 파괴적인 힘이 폭풍처럼 쏟아졌지. 그 순간 오공의 정신이 깨어났어. 그의 영혼이 금고봉을 따라 하늘로 치솟았지. 그는 새 몸을 단련하듯 다시 빚어내고 그대로 천공을 향해 돌진했어. 손오공은 어깨에 금고봉을 짊어진 채 천개의 문으로 돌아왔어. 그는 단 한 번의 휘두름으로 수문장들을 박살냈지. 분노한 천신이 즉시 방어막을 펼쳤어. 오공은 금고봉으로 그 방패를 진동시키며 금이 가게 만들었고 결국 맨손으로 그 틈을 찢어버렸어. 그러자 천신은 오공을 다른 차원으로 전송시켰지. 그곳에서 그녀는 가장 강력한 꼭두각시를 불러냈어. 오공과 그 인형은 거친 전투를 벌였어. 오공은 금고봉을 길게 늘려 공격했지만 인형은 마검으로 그걸 막았고 금고봉은 또다시 산산이 부서졌지. 그 조각 하나가 오공의 몸으로 튀어들어갔어. 오공은 전력을 다해 마검을 막아낸 뒤 그것을 던져버렸어. 이제 두 전사는 무기를 잃은 채 서로의 주먹으로 마지막 한 방을 노렸지. 바로 그때 인형이 문득 깨달았어. 천신이 세상을 파멸시키려 한다는 걸. 오공은 모든 힘을 끌어모아 금고봉을 다시 형상화했어. 그리고 그것을 하늘로 높이 던진 뒤 순식간에 뛰어올라 금고봉 위에 섰지. 그는 천신을 향해 곧장 돌진했어. 마침내 인형이 완전히 각성했어. 그는 오공의 편에 서기로 결심했지. 오공은 온 힘을 쏟아 금고봉을 내리쳤고 그 한 방에 신상의 몸체가 산산이 부서졌어. 천신은 결국 재로 흩어졌지.